네, 여기는 블루밍데일 백화점입니다. 새해 이제 1월 2일을 맞아서 이제 신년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됐는데요. 아직 한산해요. 지금 전반적으로 뉴욕은 연말 휴가 기간이거든요. 학교도 이제 no school day고요. 그래서 좀 조용한 분위기인데요. 조용한 와중에도 이제 조금씩 변화가 찾아오고 있습니다. 제일 큰 거는 아무래도 맘다니 뉴욕 시장이 이제 드디어 취임을 했죠. 그래서 제일 중점을 두는 건 대중교통 쪽이고요. 그 다음에 주거 관련해서도 아마 변화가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보육 쪽입니다. 교육 쪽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갖고 취임하기 전날부터 교육 수장을 이제 임명하면서 대대적인 변화를 주겠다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게 앞으로 이제 어떻게 될지 봐야 되는데, 보육 문제는 사실 미국, 우리나라도 문제입니다만은 미국 뉴욕 같은 경우 정말 비용이 많이 비쌉니다. 그래서 과연 이걸 이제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생각보다 이 뉴욕에, 특히 미국이, 뉴욕 이 정도면 미국은 말할 것도 없는 건데, 교육 재정이 충분하지 않아요. 트럼프 행정부 들어서 가장 이제 좀 저는 우려되는 부분이 뭐냐면 바로 과학이나 이 교육에 대한 재정 지원을 많이 끄는 거거든요. 그래서 특히 과학 같은 경우에 뭐 최근에 나사 도서관이 문을 닫았지 않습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이제 더 이상 과학 쪽에 돈을 많이 쓰지 않겠다는 거예요. 과학도 상당히 정치색을 두고 이제 보는 게 트럼프 대통령의 시각인데, 문제는 그렇다 보니까 과연 교육도 그렇고 지금 정부 재정 지원 없이 얼마나 이제 할 수 있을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한 우려가 참 많거든요. 근데 그 부분을 이제 보완하겠다는 게 뉴욕 시장이 맡은 이제 맘다니의 이제 욕심인데, 이제 재정 지원이 이제 시에서 하게 되면은 시에서는 그럼 재정을 어떻게 마련할 것인가? 그럼 현재 캘리포니아에서 진보 성향의 의원들 중심으로 해서 지금 Billionaire Tax Act라 그래서 이 억만장자들한테 세금을 많이 걷어서 이제 충당하겠다는 건데, 맘다니 시장도 비슷한 지금 복안을 갖고 있습니다. 그에 대한 조세 저항 문제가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뉴욕이 이제 비즈니스를 하기 괜찮은 도시가 될 것인가. 어쩔 수 없이 비즈니스를 이제 그 중심지인데 여기 금융 중심지다 보니까 그걸 과연 감내하면서 버텨낼 수 있을 것인가. 그게 이제 올해 뉴욕시에서 저희가 취재하면서 눈여겨봐야 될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